인구 500만 명밖에 안 되는 작은 나라가 있습니다. 면적도 한반도의 1.7배 정도에 불과한데 이 나라가 보유한 국부 펀드 규모가 무려 1조 7천억 달러를 넘어섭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2천조 원이 훨씬 넘는 금액이죠. 전 세계 모든 국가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국부 펀드를 운용하는 나라, 바로 노르웨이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불과 200년 전만 해도 이 나라는 유럽에서 가장 가난한 축에 속했다는 사실이거든요. 전쟁에 휘말려 영토를 빼앗기고 천문학적인 빚더미에 올라앉았던 이 작은 북유럽 국가가 어떻게 세계 최고의 부자 나라가 됐는지 그 200년의 대역전 드라마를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작은 19세기 초반, 유럽 전체가 불바다가 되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프랑스 혁명이 구질서를 뒤집어 놓은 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등장했고 30살의 나이에 프랑스 권력을 장악한 그는 유럽 대륙의 패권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갔죠. 1801년 이탈리아에서 오스트리아군을 격파하면서 대륙에서의 우위를 확보했지만 바다 건너 영국은 세계 최강의 해군력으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육지에서는 프랑스가, 바다에서는 영국이 우위를 점하면서 유럽 전체가 팽팽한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되는데 이 거대한 두 세력 사이에서 덴마크 노르웨이 연합왕국은 굉장히 곤란한 입장에 처하게 됩니다. 당시 덴마크 노르웨이를 실질적으로 다스리던 섭정 프레데릭 왕세자는 중립을 선언했는데 유럽 최대 규모의 상선단을 보유한 나라로서 어느 편에도 서지 않고 무역을 계속하는 게 가장 이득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영국 입장에서 이 막강한 덴마크 함대가 프랑스 손에 넘어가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시나리오였습니다. 결국 영국은 선제 공격을 결정하고 1801년 넬슨 제독이 이끄는 함대가 코펜하겐을 기습 공격해서 덴마크 해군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어요. 충격을 받은 덴마크 노르웨이는 러시아, 프로이센, 스웨덴과 함께 북방 동맹을 결성해서 영국의 해상 간섭에 맞서려 했지만 영국은 이런 동맹조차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1807년 8월 영국은 두 번째 코펜하겐 공격을 감행하는데 이번에는 정말 잔인했습니다. 제임스 갬비어 제독이 이끄는 영국군이 코펜하겐을 4일간 무차별 폭격했고 도시 전체에 화재가 번지면서 수많은 민간인들이 목숨을 잃었죠. 수백 년 된 건물들이 무너져 내렸고 결국 덴마크 노르웨이는 함대 전체를 영국에 넘겨야 했습니다. 분노한 프레데릭 왕세자는 나폴레옹 편에 서기로 결정하는데 이 선택이 더 큰 재앙의 시작이었어요. 프랑스 동맹국이 되는 순간 영국의 강력한 해상 봉쇄가 시작됐고 무역로가 완전히 차단되면서 경제는 마비됐습니다.
식량 부족과 빈곤이 전국으로 퍼져나갔고 북부 독일에 파병된 군대는 스웨덴과 러시아군의 압박에 시달렸죠. 1813년 10월 라이프치히 전투에서 나폴레옹이 결정적인 패배를 당하면서 프랑스 제국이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덴마크 노르웨이가 여전히 이 몰락하는 제국의 동맹국으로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스웨덴의 왕세자 카를 요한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원래 이름이 장 베르나도트인 이 사람은 나폴레옹 휘하의 프랑스 원수였다가 1810년에 스웨덴 왕위 계승자로 선출된 인물인데, 스칸디나비아 통일이라는 스웨덴의 오랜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 노르웨이 침공을 결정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덴마크 노르웨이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고 1814년 2월 14일 킬 조약이 체결되면서 덴마크는 노르웨이를 스웨덴에 넘겨야 했어요. 거의 450년간 이어져 온 덴마크 노르웨이 연합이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된 겁니다. 하지만 수백 년간 억눌려왔던 노르웨이인들의 독립 열망이 이 순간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중심에는 크리스티안 프레데릭 왕자가 있었는데, 덴마크 왕의 조카이자 노르웨이 총독으로서 국민들과 깊은 유대를 형성하고 있던 인물이었죠. 그는 스웨덴의 합병을 조용히 받아들이길 거부했고 1814년 봄에 국민의회를 소집합니다. 112명의 대표들이 에이드스볼에 모여 역사적인 헌법 초안 작업에 들어갔고 5월 17일 노르웨이 헌법이 서명되면서 스토르팅이라는 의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날은 지금도 노르웨이의 헌법절로 기념되고 있죠. 물론 종이 위의 헌법만으로 스웨덴 군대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베르나도트는 군사적 행동을 준비하면서도 노르웨이 엘리트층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했는데 새로 만들어진 헌법을 존중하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결국 1814년 12월 크리스티안 프레데릭은 물러나고 노르웨이는 마지못해 스웨덴과의 연합에 들어가게 되는데, 스토르팅은 유지됐지만 이전 덴마크와의 연합에서 물려받은 엄청난 빚까지 떠안게 됐습니다. 수년간의 봉쇄와 고립으로 이미 망가진 경제에 도저히 갚을 수 없어 보이는 빚더미까지 쌓인 상황이었죠. 신생국가 노르웨이에게는 재정 안정이 절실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중앙은행이 필요했어요. 1816년 스토르팅은 노르게스 은행을 설립하고 트론헤임 출신 상인 야코프 프레데릭 옥스홀름을 초대 총재로 임명합니다. 정치적 야망보다는 제조업과 무역 사업을 통해 명성을 쌓은 인물이었는데 그의 임무는 정말 거대했습니다. 국가 인프라를 재건하고 화폐를 안정시키는 비용이 경제를 말려버리고 있었고 목재 수출이 유망하긴 했지만 당장 이 구멍을 메울 수는 없었거든요. 현금이 투입되지 않으면 금융 시스템 전체가 붕괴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구원은 수백 마일 떨어진 독일에서 찾아왔습니다.
베를린의 베네케 형제가 운영하는 은행이 노르웨이에 상당한 금액을 대출해준 건데 이자는 징벌적인 수준이었지만 다른 대안이 없었어요. 당시 은행들은 전쟁과 정부의 재정위기 상황을 좋아했는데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 대출이 노르웨이에게는 회복할 수 있는 숨쉴 공간을 줬고 19세기 중반이 되자 경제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목재 수출이 국가 회복의 연료가 됐고 제재소는 쉴 새 없이 돌아갔으며 해운업이 강력한 산업으로 성장하면서 노르웨이 상인들은 유럽 전역의 항구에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대구와 청어가 국제시장의 주요 품목이 되면서 어업도 번성했고 1890년대에 이르러 노르웨이는 더 이상 고립된 변방이 아니라 야심과 자부심으로 가득 찬 유럽 무대의 플레이어가 됐죠. 하지만 이 모든 안정과 번영이 노르웨이 역사상 최대의 금융 붕괴와 함께 산산조각이 납니다. 1890년대 수도 크리스티아니아는 호황 경제와 현대적 꿈의 에너지로 활기가 넘쳤는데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올라가면서 투기가 치솟았어요. 그러다 1899년 거품이 터집니다. 은행들이 무너지고 기업들이 파산했으며 한때 상업으로 활기 넘치던 거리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17세기 네덜란드 튤립 광풍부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까지 역사 속에서 비슷한 호황과 불황의 사이클이 반복되어 왔던 것처럼요. 경제 붕괴가 수만 명에게 피해를 입혔지만 역설적으로 정치적 변화의 촉매제가 되기도 했어요. 사람들이 스웨덴과의 연합에서 자신들의 위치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고 선박 소유주 출신 정치인 크리스티안 미켈센이 독립운동의 중심에 섰습니다. 강한 의지와 결단력으로 알려진 그는 노르웨이 의회의 핵심 인물이 됐고 독립을 외치며 노르웨이인들을 결집시켰죠. 1905년 6월 7일 노르웨이는 일방적으로 연합 해체를 선언하는데 이제 총리가 된 미켈센이 이 움직임을 이끌었지만 스웨덴 정부가 어떻게 반응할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유혈 사태로 이어질 수도 있었거든요. 스웨덴의 오스카르 2세 왕은 딜레마에 빠졌는데 노르웨이의 결의를 쉽게 꺾을 수 없다는 걸 알았고 스칸디나비아의 내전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하지만 노르웨이 국민들이 독립을 위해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게 분명해지면서 양국은 결국 평화롭게 연합을 해체하게 됩니다. 덴마크의 카를 왕자가 호콘 7세로 즉위하면서 독립 노르웨이의 첫 번째 왕이 되었고 금융 파탄의 잿더미에서 일어선 나라가 완전히 독립해서 미래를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된 거죠. 하지만 이 나라는 곧 역사상 가장 어두운 시간에 직면하게 됩니다. 1914년 사라예보에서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이 암살되면서 1차 세계대전이 터졌고 취약한 신생국가 노르웨이는 중립을 선언했지만 평화를 의미하진 않았어요. 당시 세계 최대 규모의 상선단을 보유한 나라로서 양측 모두의 표적이 됐는데 독일 잠수함은 연합국의 물자를 실어 나른다고 의심되는 선박을 무차별 침몰시켰고 영국도 봉쇄를 실시했습니다. 군나르 크누센 총리는 중립을 유지하면서 경제적 생존을 지켜야 하는 불가능한 줄타기에 직면했죠.
식량 부족이 흔해지고 물가가 치솟으면서 국민들이 고통받았고 2,000명 이상의 노르웨이 선원들이 어뢰와 기뢰의 희생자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도 경제적 격동은 계속됐는데 인플레이션이 치솟고 생활비가 급등하면서 노르웨이 국민들은 해결책을 찾아 중앙은행을 바라보게 됩니다. 1920년 노르게스 은행 총재가 된 니콜라이 리그는 금융 안정을 깊이 믿는 경제학자였고 1928년 크로네를 금에 고정시켜 통화 질서와 국제적 신뢰를 회복하려 했어요. 하지만 금본위제 복귀에는 대가가 따랐습니다. 디플레이션이 경제를 움켜쥐고 실업률이 치솟았으며 공장들이 문을 닫고 노동자들이 거리로 나와 항의했죠. 그리고 1929년 뉴욕에서 시작된 대공황이 유럽을 강타하면서 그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됩니다. 노르웨이는 국제무역에 크게 의존하던 나라였기 때문에 큰 타격을 받았고 생선과 목재 수출 시장이 무너지면서 실업률이 처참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어업과 해운에 의존하던 작은 마을들은 파멸에 직면했고 도시들은 사회 불안의 온상이 됐죠. 이 혼란 속에서 노르웨이 노동당이 급진적 사회주의 운동에서 실용적 세력으로 진화했고 농부의 아들에서 정치인이 된 요한 니가르스볼이 1930년대 중반 사회복지와 경제 안정에 초점을 맞춘 연립정부를 이끌게 됩니다. 하지만 노르웨이가 경제 위기의 타격을 느끼는 동안 독일에서는 아돌프 히틀러가 권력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1차 세계대전 패배로 만신창이가 된 독일은 전례 없는 경제적 절망에 빠져 있었고 수백만의 독일인들이 나라를 예전의 위대함으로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는 히틀러 뒤에 결집했습니다. 1940년 2월 알트마르크 사건이 터지는데 영국 포로를 태운 독일 유조선이 노르웨이 피오르에서 피난처를 찾았고 영국 해군이 배를 급습해 포로들을 구출하죠. 이 사건이 히틀러를 격분시켰고 그는 노르웨이가 자국 해역을 방어하지 못하는 것을 착취해야 할 취약점으로 해석합니다. 1940년 4월 9일 새벽 독일군이 노르웨이를 기습 침공했어요. 오슬로 피오르 위로 새벽이 밝아오자 오스카스보르 요새가 필사적인 방어전을 펼쳐 독일 순양함 블리허를 침몰시켰는데 이 지연 덕분에 왕실과 정부가 탈출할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독일군은 무서운 정밀함으로 움직여 주요 항구들을 점령했고 준비가 안 된 노르웨이 군대는 휘청거렸죠. 이때 리그 총재는 약 50톤에 달한 금을 나치 손에서 지키기 위해 필사적인 작전을 펼칩니다. 금이 포획되면 독일 경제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노르웨이의 저항 자금 조달과 재건 능력에 치명적인 타격이 될 거라는 걸 알았거든요.
어둠을 틈타 금을 나무 상자에 담아 트럭에 싣고 릴레함메르까지 옮긴 뒤 기차로 북쪽으로 이동시켰습니다. 그 다음 어선으로 해안을 따라 몰데까지 이동시킨 끝에 영국 군함에 실어 런던으로 보내는 데 성공했어요. 리그의 용기와 창의성 덕분에 나치 독일은 이 중요한 자원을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62일 만에 노르웨이는 함락됐고 국민연합당 지도자 비드쿤 크비슬링이 히틀러에 동조하는 괴뢰 정부의 수장이라고 자처하면서 반역의 상징으로 역사에 남게 됩니다. 호콘 7세 왕과 정부는 영국으로 피신했고 5년간의 나치 점령이 시작됐어요. 독일군은 가용한 모든 자원을 빨아들였고 은행들은 나치 정권에 자금을 대도록 강제됐으며 크로네는 독일 제국 마르크에 고정돼 평가 저가화됐습니다. 기본 물자가 점점 부족해지면서 국민들은 고통받았죠. 1945년 5월 8일 마침내 해방이 찾아옵니다. 5년간의 점령이 끝나고 노르웨이는 환호했지만 나라는 폐허나 다름없었어요. 미국의 마셜 플랜이 생명줄이 됐습니다. 노르웨이는 약 4억 달러를 받아 인프라, 산업 부흥, 경제 현대화에 투입했고 이 자금이 고군분투하던 전쟁 피해국을 급성장하는 경제 강국으로 전환하는 데 기여했죠. 1950년대 초반 조선업이 가속화되고 어업이 현대화됐으며 시민들을 위한 의료, 교육, 주거를 보장하면서 복지국가의 토대가 놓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경제 발전도 다음에 일어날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1969년 12월 23일 미국 석유 대기업 필립스가 스타방에르에서 남서쪽으로 약 320km 떨어진 에코피스크에서 석유를 발견합니다. 그냥 작은 발견이 아니라 수십억 배럴 규모의 거대 유전이었고 글로벌 석유 산업에 충격파를 보냈죠. 엑슨, 셸, 브리티시 페트롤리엄 같은 대기업들이 달려들었지만 노르웨이 정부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산업부 장관 스베레 발테르 로스토프트는 발견된 것의 규모를 이해하고 국익을 보호하기 위해 신속하게 움직였어요. 역사적으로 막대한 석유를 발견하고도 대기업과 부패한 정부에 착취당한 나라들이 많았는데 노르웨이는 철저하게 다른 길을 선택한 겁니다. 외국 회사들이 국가와 파트너십을 맺도록 규정을 만들어 노르웨이가 상당한 이익 지분을 보장받게 했고 1972년에는 국영 석유회사 스타토일과 노르웨이 석유이사회를 설립해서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에는 정부 연금기금 글로벌, 흔히 오일펀드라고 불리는 국부펀드를 설립해서 석유 수입을 미래 세대를 위해 저축하기 시작했어요. 많은 산유국들을 괴롭히는 자원의 저주에 빠지는 대신 노르웨이는 신중함과 통제의 길을 선택한 거죠.
1970년대와 80년대 내내 석유 자금이 경제로 흘러들어 스타방에르 같은 도시를 졸린 해안 마을에서 번화한 산업 중심지로 변모시켰고, 도로, 병원, 학교가 현대화됐으며 복지국가가 확대되어 시민들에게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교육, 사회 혜택을 제공하게 됩니다. 2007년이 되자 노르웨이의 GDP는 급등했고 1인당 평균 소득이 급증하면서 노르웨이인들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 중 하나가 됐어요. 하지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이 모든 것이 시험대에 오릅니다. 미국에서 시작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리먼 브라더스가 무너지고 전 세계 은행들이 위기에 빠졌을 때 노르웨이는 세계 최대 규모의 국부 펀드를 방패막이로 삼아 충격을 흡수했습니다. 보수적으로 관리된 은행들은 무모한 서브프라임 대출을 피해갔고 정부는 신속하게 금리를 낮추고 인프라에 투자해서 경제를 떠받쳤죠. 2010년 노르웨이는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빠르게 회복했고 오일 펀드는 1조 달러를 넘어섰으며 지금은 1조 7천억 달러를 훌쩍 넘겼습니다. 물론 노르웨이의 성공에는 부인할 수 없는 행운의 요소가 있습니다. 북해 아래 잠들어 있던 막대한 석유 매장량이 없었다면 이런 부는 불가능했겠죠. 동질적인 문화가 강한 사회적 결속력과 신뢰에 기여해서 효과적인 복지 정책과 경제 계획을 가능하게 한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석유를 발견하고도 자원의 저주에 빠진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보면 노르웨이의 진짜 저력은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선택에 있었습니다. 나폴레옹 전쟁의 패전국에서 세계 최고의 부자 나라로 200년에 걸친 노르웨이의 대역전은 행운과 현명한 선택이 만나 만들어낸 기적 같은 성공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